여러분, 진짜 부자들은 돈만 벌고 끝? 아니요. 오히려 돈이 많을수록 더 미친 듯이 공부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미 성공했으니 이제 좀 쉬지 그럴 것 같죠? 근데 진짜 부자들은 남들이 상상도 못할 만큼 자기 개발에 올인합니다. 잠깐, 왜 그럴까요? 돈 많아도 매일매일 더 배우고 더 성장하려는 부자들의 진짜 이유, 지금부터 밝혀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 바로 더 큰 그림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데 그치지 않아요. 투자를 하고 사업을 확장하고 세상을 바꾸는 일들을 하죠. 이런 큰 그림을 그리려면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정보를 습득해야 합니다. 마치 엄청 큰 지도에서 다음 목적지를 찾으려면 계속해서 지도를 업데이트해야 하는 것과 같은 이치랄까요? 두 번째 이유, 결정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부자들은 돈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을 매일같이 내려야 합니다. 투자를 할지 말지, 어떤 사업을 시작할지, 직원을 뽑을지 말지, 이런 결정들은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죠. 공부를 통해 얻은 지식은 이러한 결정의 성공 확률을 높여줍니다. 마치 운전면허 없이 벤츠를 모는 것보다 면허 따고 벤츠를 모는 게 훨씬 안전한 것과 같은 거죠. 세 번째 이유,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부자들은 돈만 아는 바보가 아니에요. 물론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진짜 부자들은 역사, 철학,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갖고 세상을 폭넓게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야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거든요. 마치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 요리의 기본부터 배우는 것과 같은 거죠. 마지막으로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공부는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 자신감과 자존감을 키워줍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나도 할 수 있다는 성취감을 느끼게 되죠. 부자들은 이미 충분히 성공했지만 끊임없이 배우는 과정을 통해 더욱 단단한 자존감을 유지하는 겁니다. 마치 명품 옷을 입는 것보다 자신감 있는 태도가 더욱 빛나는 것과 같은 거죠. 자, 어떠세요? 부자들이 공부하는 이유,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돈이 많다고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돈이 많기 때문에 더 공부하는 거였어요. 우리도 오늘부터 부자들처럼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